거기도 깨달음이 있고 열반이 있고 해탈이 있는데 차이가 교리적으로 그 무아가 없어요. 마지막 아트만 진나라에서 나는 이제 해탈을 했다면서 이야기를 해요. 그 다음에 공성이라는 말을 안, 없어요. 안 써요. 두 가지가 달라요. 그러나 그 힌두교에서도 해탈이 있고 그 여러 가지 그 공부가 많이 되신 분은 정말 초인적인 그런 걸 보여주고 그게 있어요. 지금도. 근데 딱 제 주관으로 없는 게 불교는 적어도 공부가 되신 분들은 아까도 이 얘기 비슷하게 했지만 첫째, 더 청정하고 더 자비심이 커져가요. 그래서 뭘 실천합니까? 육바라밀을 보이지 않게 실천해요. 근데 힌두교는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.